낭만가족 구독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 유튜브를 통해서 기록해 나가고 있는 낭만주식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 이십육 년도 일월 이십삼일 오후 열 시 삼십팔 분 지나는 시점입니다. 삼성SDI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SDI 일단은 제가 목요일, 금요일장에 동영상을 올려드리지 못했는데 아, 죄송하다라는 이야기 먼저 드립니다. 제가 몸이 조금 안 좋고 일도 있고 해가지고 동영상을 못 올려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삼성에스디아이를 가장 마지막에 이제 이야기를 드렸던 때가 언제냐 하면은 수요일, 어, 지금 금요일이니까 이틀 전 수요일에 호재다 <laughs> 요렇게 이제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대로 급등을 해버렸어요. 어, 수요일에 동영상 올려드렸는데 그대로 급등했습니다. 걱정 마시라고 쭉 끌고 가시라고 이야기 드렸죠. 자, 장대 양봉 바로 뽑아놓고 지금 오 퍼센트 하락인데요. 이거 여러분들 무시합니다. 내려가면 더 사는 거예요. 우리가 이때 세력들한테 가불기 걸었을 때 느낌 기억하시죠? 우리가 추석 때 매수를 해가지고 바로 상승을 했는데 여기에서 자꾸 주춤거렸잖아요. 가불기 걸었죠. 여기서 내려가면 더 살 거다, 올라가면은 수익 그대로 누릴 거다 했었잖아요. 좀 보여드려야 되겠죠. 자, 우리가 이때 당시에 삼성SDI 매매를 했었는데 요때 이제 오십오 퍼센트 수익을 봤습니다. 그죠? 요렇게 상승을 받고 쭉 내려와서 여기에서 다시금 매집을 하고 수익을 내고 있죠. 내려오면 가불기예요, 여러분들. 매집 또 하는 겁니다. 세력들한테 협박하는 거예요. 너네 그냥 올려라 하고 우리 목표하는 구간까지 쭉 끌고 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삼성SDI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따라오시면서 함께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갑시다. 부자 됩시다. 이십육 년에는 부자 좀 됩시다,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삼성SDI 구독자이신데 구독 안 눌렀다, 아, 낭만주식 구독 안 눌렀다, 구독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나갈 사람 다 나갔죠? 잘 가세요. 자, 일단 삼성SDI 하락이 나왔습니다. 하락 왜 나왔는지 이유부터 우리 좀 생각을 해봅시다. 삼성SDI 하락이 나온 이유는 간단합니다. 일단은 저는 두 가지 이유를 바라보고 있는데요. 현대차 잠깐 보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씨이에스 이공이육에서 나왔던 핵심 발언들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던 적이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핵심적으로 봐야 되는 게 젠슨 황의 에, 이야기. 얘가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를 이천이십육 년 올해 안에 엔비디아 이름을 달고 도로에다가 내놓겠다라는 이야기를 진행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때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 전기차로 돼야 된다. 그러면은 이차전지 필요하다. 요렇게 이제 이야기를 드렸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현대차의 아틀라스 관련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이 아틀라스는 삼 년 안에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에다가 싹 다 공급을 해서 physical 에이아이 환경을 만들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항간에 들리는 소문으로는 이게 이제 가정용 로봇으로 이천이십팔 년까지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뭐 어쨌든 이런 흐름들을 타고 이 현대차의 주가가 강하게 상승을 했는데 눌렸죠. 왜?
그러니까 기대감이 큰 건 알겠다. 기대감이 큰 건 알겠는데 이걸 바탕으로 실질적으로 돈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시점이 언제냐라고 하면서 주가가 상방으로 올라가기 힘든 구조를 만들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실질적으로 돈 언제 벌어들이냐, 요 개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했는데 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요 흐름을 타고 떨어진 겁니다. 이해되셨죠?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 근데 조금 근본이 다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게, 결국 현대차가 이거를 뭐 수익을 내든 말든 얘네한테 납품을 해야지 현대차가 만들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가지고 음, 걱정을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먼저 상승을 하게 되는 게 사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얘 떨어질 때 좀 덜 떨어지고 얘 올라갈 때 더 크게 올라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현대차에다가 공급을 하는 게 아틀라스, 이 로봇에다가 공급을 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레포트, 이 레포트에서 여러분들한테 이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해서 제가 싹 다 작성 드렸잖아요. 여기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핵심으로 꼽아드렸었던 삼성 에스디아이의 재료가 기대감은 커질 수밖에, 미래지향적 산업, 전고체 배터리와 이에스에스 라는 내용을 적어드렸던 바가 있습니다. 그죠? 이 두 개를 가지고 우리는 앞으로 방향성을 잡고 끌고 나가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이 제목에서부터 친환경 시대에서 배터리 대장으로 거듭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단 말이에요. 제가 그 흐름을 말씀을 드린 거라고요. 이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다고요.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 요거 로봇 쪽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 왜? 가정용으로 쓰고 우리 산업 현장에서 쓰고 하는데 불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라고 제가 말씀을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단 말이에요. 기억하시는 분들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그래서 이게 일단 첫 번째 이슈예요. 예를 들면 휴림 로봇 보시면은 하한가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아니 결국에 로봇에 들어가야 되는 전고체 배터리가 로봇 종목이 떨어지니까 하락을 할 수밖에 없었다. 근데 아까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로봇은 수익성을 언제 낼지 몰라도 로봇에다가 납품을 하는 삼성 SDI, 얘네는 이제 주가가 떨어지기가 사실 쉽지 않은 거죠. 근데 일단 이 흐름들을 타고 좀 조정을 받은 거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뉴스 흐름을 한번 볼게요. 전기차 캐즘에 방전됐던 배터리, 효자 이티에프로 로봇 엔진으로 재기하느냐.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흐름 그대로예요. 전고체 배터리가 로봇에 들어가야 되니까 관련한 종목들 상승해야 되는 거 아니냐, 요 개념이라는 거죠. 이 내용은 더 설명 안 드려도 되겠죠. 다음으로 이제 뭐 로봇 고성능 배터리 큰 손 될까? 결국에는 로봇이 수익성을 언제 낼지 몰라도 수익성을 내게 되면 더 많은 배터리가 필요할 거고, 수익성을 못 낸다 하더라도 충분히 많은 전고체 배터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배터리 큰 손이 될까? 라고 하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여태까지 뭐 테슬라 없으면 상상 못하는 흐름이었는데 이제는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전기차 chasm, 어쩌라고 이런 느낌인 겁니다. 자, 다음으로 하락 두 번째 이유로 제가 생각하는 거 말씀드릴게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이해되셨으면. 자, 하락 두 번째 이유. 우리가 이때 당시에 이제 주가가 상승했었던 것 중에 가장 큰 게 이에스에스 정부 입찰 일조 원짜리 규모였습니다. 그런데 이거 칠십 퍼센트 따냈잖아요. 이 차 입찰에 대해서도 크게 비중을 가져갈 줄 알았어요. 왜냐면 엘지엔솔이나 에스케이온, 이 국내 배터리 삼 사 중에서 화재 안전성이 가장 뛰어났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이었죠. 근데 생각보다 예상 외의 결과. 자, 엘지엔솔 같은 경우에 삼성 에스디아이랑 함께 비중을 좀 크게 가져갔습니다. 이번에 엘지엔솔이 사십오 퍼센트, 삼성 에스디아이가 사십 퍼센트. 이런 비중을 조금 가져가 버리게 되니까 조금은 걱정이 된다. 요렇게 이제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지금 보시면 물론 상승한 것도 삼성 에스디아이가 훨씬 더 크게 상승했기 때문에 오 퍼센트 가량의 상승 분량을 보였다라고 이제 할 수 있는 거지만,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제 한번 보게 되면은 얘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오른질 않았으니까 좀 덜 떨어졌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이 퍼센트 떨어졌다라는 걸 생각을 하시면, 아, 조금 얘가 요번 입찰에서 엘지엔솔이 좀 더 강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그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 에스디아이, 어, 전고체 배터리, 이에스에스, 이차전지, 이때 이미 테슬라랑 계약했었잖아요. 우리가 이때 삼성 에스디아이 오십오 퍼센트 수익 내고 팔았을 때 이 다음날 바로 공시 나왔잖아요. 테슬라에다가 저거 납품했다라고. 그래서 어, 다 갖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전고체 배터리, 이에스에스 이슈 다 갖고 있으니까 매집한 상태에서 눌리면 더 모으고 안 눌리고 올라가면 그대로 수익을 즐겨낼 겁니다. 수익 잔치를 할 거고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크나큰 부자가 되도록 할 겁니다. 부자가 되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알아야겠죠. 얼마까지 올라갈 거냐. 레포트에 적혀 있다라는 겁니다. 이 레포트에 이제 여러분들께 이미 작성을 해서 전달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목표가, 제가 보고 있는 목표가입니다. 위에 있는 내용들 전부 읽어보시면 아, 삼성 에스디아이 저평가 되었구나 라는 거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삼성 에스디아이 자료, 삼성 에스디아이 자료, 요렇게 이제 연락 남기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자료는 전부 전달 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한두 시간 이내에 자료 전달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제가 뭐 안드로이드 아이폰 호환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께는 이메일까지 여쭤보면서 전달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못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근데도 제가 이십사 시간 이내에 답장을 안 드렸다? 그대로 일일이 버튼을 눌러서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모든 분들께 전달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 한번 들어와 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는 낭만 주식에게 현대만일 솔루션 뭐 자료 다 받았다라고 게시물 탭 한번 클릭해 보세요. 그럼 낭만 주식에게 현대만일 솔루션, 네이버, 에스케이 바이오팜, 삼성SDI 프로그램 전부 전달 받았습니다라고 일 년 전부터 오백팔십일 분이 댓글을 통해서 낭만 주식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입니다 하고 댓글로 증명, 인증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눌러서 이제 확인해 보시면은 최신순으로 한번 눌러보세요. 최신순으로 눌러보시면 추석 때 제가 아까 오십오 퍼센트 수익 냈다라고 했잖아요. 추석 때 자료를 받아가셔가지고 수익을 내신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 댓글 증명이 되어 있는데요. 어딨죠? 음, 삼 개월 전인데 여기 어딜 텐데 어, 여기 있네요. 풍성한 추석 되세요. 요 시점에 위아래로 삼성SDI 수신, 에스디아이 수신, 어, 에스디아이 수신, 에스디아이 수신, 그죠? 이렇게 아래로도 있고 위로도 있고 많은 분들이 실제로 에스디아이 수신하시면서 저랑 같이 오십오 퍼센트 수익을 내 가셨습니다. 여러분들도 백 퍼센트 무료로 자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구독 버튼만 누르시면 돼요. 구독 버튼만 누르시면 저랑 함께 부자가 되는 겁니다. 저 혼자가 부자가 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하고 함께 부자가 되어야 됩니다. 혼자 부자가 되면 옆에 남는 게 없어요. 여러분들하고 함께 가야 됩니다. 그게 제 낭만입니다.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따라오십시오. 삼성SDI 자료 공일공 오칠사일 칠사공 번으로 문자 연락 남기시면 한 번도 빠짐없이 한두 시간 이내에 백 퍼센트 무료로 자료 전부 전달 드립니다. 저희 정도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여러분들께 이제 차트 설명과 수급 설명해 드리도록 해야 하는데 프로그램 보고 넘어가야 되겠죠? 아이고, 프로그램 안 돌렸네. 자, 돌려놓고 자, 수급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매도했습니다. 연기금이 오 거래일 연속 순매수하는 모습입니다. 자, 이거 좋죠? 하방경직 생겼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도 하방경직 생기기에 좋다, 저점이다 라고 우리는 연기금 수급만으로도 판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오 거래일 연속 들어왔기 때문에 충분히 의미가 있죠. 자, 외국인 투자자들은 아쉽게도 오 거래를 채울만 하면은 매도, 채울만 하면 매도하는데 아직까지는 최근 한 달 순매수 구간이기 때문에 조금 괜찮다. 근데 외국인이 매도하는 모습을 오십사만 주나 보였기 때문에 뭐 잠깐 눌렸다 갈 수도 있긴 하겠다 생각을 하되 여기 눌리면은 가불기 걸고 매수 더한다. 요 방향으로 좀 보셔야 되겠습니다. 지수 분석 돌려놓고 자, 우리가 지금 딱 보세요. 삼성SDI 요렇게 이제 매수, 매도 하고 급락, 매도, 급락. 여기 매수 생겼네, 그죠? 자, 요거 확대를 좀 하고 싶은데 내 걸, 아, 여기 있다. 자, 아, 이거 목요일에 나왔었네. 목요일에 매수 신호 뜨면서 급등한 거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에 도움을 받으시면 된다니까요. 어렵지가 않다니까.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요거 외국인 대장인데 삼 점까지 올라왔네요. 기관 투자자 삼십 점, 개인 투자자 구십이 점 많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배점을 하는 정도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에 대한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이 프로그램을 좀 잘 활용해 보시라고 제가 항상 설명을 드립니다. 그쵸?
우리가요, 요번에 이제 매수 신호가 들어왔고 매도 신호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죠. 차트적으로만 보면 그렇습니다. 그죠? 일단 이 종목의 펀더멘탈상의 분석으로는 레포트에 제가 적은 가격까지 저는 종목을 홀딩할 건데, 그 사이에 혹은 그보다 위에까지 overshooting이 나오게 됐을 때 요 프로그램에 있는 매도 신호를 참고할 수 있겠죠. 자, 요거 미리 촬영해 두었던 동영상을 좀 덧붙여서 여러분들 매수 매도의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한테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항상 내가 팔면 올라가고 내가 사면 고점이신가요? 아직도 주식을 어디에서 사야 하고 내 주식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신가요? 내 주식을 지금 팔아야 할지 저 주식을 지금 사야 할지 아직도 고민되고 어떻게 주식을 해야 할지 헷갈리시는 분들, 오늘 구독자 상시 이벤트를 통해서 모조리 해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예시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처셀이라는 종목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바이오 관련 대표 종목 중 한 가지인데요. 여러분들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했을지 바로 감이 오지만, 이때 당시로 들어가게 된다면 내가 다음날에 어떻게 이런 장대 음봉이 뜰 줄 알고 여기에서 미리 매도를 좀 할 수 있을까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해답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네이처셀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종목, 관심 종목들에 대해서 모두 어떤 종목을 내가 이 종목을 현재 팔아야 하는지 가지고 있어야 할지 적절한 가격은 얼마일지 계산을 해주는 부분이 나오고, 현재 상태에서 여러분들의 종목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매수해야 할지 매도해야 할지 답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세 가지 지표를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 특히 낭만 지표를 사용하시면 바닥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 바닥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가 가능합니다. 주식 어렵지 않죠? 이렇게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관심 종목들의 트레이딩 타점을 참고하시면 되는 부분인 겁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으로 낭만주식, 낭만주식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이 다운로드 가능한 유알엘 링크를 전달 드리도록 할 겁니다. 한두 시간 이내에 통상적으로 여러분들께 전부 답장으로 전달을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만약에 이십사 시간을 넘기게 된다면 그 즉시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모두 전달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다라는 부분 이야기 드리고요. 열혈 구독자분들의 확보를 위한 작업물이기 때문에 항상 기간 한정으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재요청을 하시게 되면 언제든지 다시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기간이 만료됐다 라고 한다면 그냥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으로 다시 한번 낭만 주식이라고 연락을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자료를 전부 유알엘 링크를 전달 드리도록 할 겁니다. 조금 더 상세하게 이야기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우리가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주식을 수익을 크게 냈습니다. 잠깐 매매일지 차트를 보여드리자면 삼성 SDI 우리가 추석 때 이때 추석 때 종목에 진입을 해서요. 여기서 오십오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내고 함께 매도를 했습니다. 이 삼성SDI 같은 개념은 어떻게 종목에 접근할 수 있을까요? 시간이 지나기 전에 이 자리에서 어떻게 이 종목을 우리가 접근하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까요? 삼성SDI 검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여러분들이 더블 클릭, 이 관심 종목에 저장해 놓으신 거를 더블 클릭하면 그대로 검색하고 분석하는 작업이 진행되게 됩니다. 삼성에스디아이는 이전에 이 스윙 지표를 바탕으로 고점 구간에서 여러분들 쉽게 매도를 하실 수 있었고, 그 이후 추세적인 대하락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차전지가 끝나던 시점에 매도 신호가 이렇게 나와주게 되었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삼성에스디아이는 우리가 파란 색깔 요 급등락 지표 구간을 바탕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요렇게 매도를 하면서 아래쪽으로 떨어졌고, 여기서 매수 신호가 다시 들어오면서 큰 상승이 연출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종목의 끝이 되는 시점이 언제이냐 라고 한다면, 자, 삼성SDI 주가 차트를 뒤로 당겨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요때 고점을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칠일이네요. 제 프로그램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 전략 수립에 대한 날짜 선택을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이십칠일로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칠일로 설정을 해보면요. 자, 그럼 이렇게 선택한 날짜가 들어오게 되고, 현재 이 종목의 현 시점에서 대장은 외국인 투자자, 그리고 외국인이 이 점을 배점해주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확인 누르시고 시간을 과거로 돌려서 보시면은, 자, 고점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은 백 점을 배점하고 이 종목의 대장은 외국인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고점에서 개인 투자자는 빵점을 주고 있죠. 가격이 내려갈수록 우하향이 진행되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어, 주식이 싸졌어 라고 하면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사면 주가가 떨어지네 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외국인 투자자들이 백 점을 주고 나서 이들이 구십구 점, 구십팔 점, 구십오 점, 구십 점 점수를 점점 낮게 배점함에 따라서 개인 투자자들의 점수는 올라갈 거고, 이렇게 지금 원상복구 버튼을 한번 눌러 보시면은 현 시점에서는 외국인은 이 점까지 점수를 깎았고 개인 투자자는 구십육 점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매물을 해소를 좀 해주는 모습을 보여야 개인 투자자들은 점수를 다시 낮게 배점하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시 점수를 높게 배점하는 시점에 본격적으로 주가 상승을 만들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급을 분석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시점을 뒤로 돌려서 가장 높은 때 누가 대장이었고 누가 어떤 점수를 줬었는지를 확인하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확대하기 전에 코스피 지수 분석 버튼을 눌러 두었는데요. 자, 추가로 이 전략 수립을 진행하고 있는 동안에 과거 시점으로 돌아가면 증시 일정과 뉴스도 그때 과거 당시로 돌아가게 되니 고점과 저점일 때 어떤 뉴스가 이 종목에 영향을 미쳤는지까지도 여러분들이 이 더블 클릭하시면 실제 뉴스 원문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뉴스를 확인하면서 이 종목의 고점과 저점에 미치는 뉴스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버튼 누르면은 단순하게 지수의 차트 가격들이 세팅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단기 관점, 중기 관점, 장기 관점 어떻게 지금 지수 분석을 할 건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제 색칠이 되게 됩니다. 색칠이 되는 거는 빨간색으로 색칠이 되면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 파란색으로 색칠이 되면 지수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색칠이 되기 시작하는데요. 최근 코스피가 사천 코스피를 넘어가던 시점에 여러분들께 저는 매도를 하셔라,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들 매도하셔라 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던 이유가 코스피의 저항 대역을 가볍게 뛰어넘었으면서도 파란색으로 색칠이 되며 올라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지금 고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던 거였죠. 이때 이후로 증시가 하락을 하게 되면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고점을 찍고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지수 상태가 어떠한지 판단하실 수 있는 기능까지 제가 전부 넣어 두었으니까 시장을 판단하는데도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현재 주가가 지금 고평가 상태인지 저평가 상태인지 판단하실 수 있게 인터넷에 있는 통합 멀티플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들 검색하시면서 적절한 가격이 얼마인지 체크할 수 있는 방법까지 이렇게 적어 두었습니다. 참고로 이 통합 멀티플을 바탕으로 계산된 적정 가격들은 최소한 이 정도 선은 한번 지켜보자 라는 개념이지 최종 목표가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자료로 전달드리는 레포트와는 다른 가격이라는 부분을 기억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레포트로 제공드리는 종목이 아니라면 요 정도는 참고를 하고 가셔야 되겠죠. 이제는 여러분들이 항상 내가 팔고 나면 주가가 올라간다든가 반대로 내가 사고 나면 주가가 떨어진다든가 하는 일은 없겠죠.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재무분석, 수급분석, 타점 포착하는 방법 여러분들도 이제는 할 수 있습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낭만주식, 낭만주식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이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할 수 있는 저의 구글 드라이브 다운로드 링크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클릭하시면서 피씨에서 사용하시기 바라고요. 구독자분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크롬에서 할 때 또 다운로드가 잘 되고 사용이 잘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참고하시기 바라며 낭만주식이라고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연락 남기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열혈 구독자 확보를 위한 작업물이기 때문에 항상 기간 한정으로 제공을 드리지만 만약에 기간 만료가 되었을 시에는 언제든지 제 요청하시면 다시금 제공해 드리니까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열심히 공부하셔서 원하시는 성과를 주식시장에서 꼭 이루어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분석을 진행해 보는데 내가 보유한 종목을 어떤 관점으로 바라봐야 할지 혼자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여러분들 고민 있으신 종목 남기시게 되면 제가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릴 수 있는지 좀 체크를 해보, 그 이후에 가능하다면 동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할 테니 답답하신 종목이 있다면 연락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주식 초보자에서 탈출할 수 있는 우수한 선택지였기를 바라며 오늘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길잡이가 되어드리고 싶은, 여러분들과 함께 소액을 거액으로 함께 만들어 나가고 싶은 낭만 주식이 진심으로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에 꽃길이 열리길 바라며 오늘 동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작성은 가장 큰 후원이라는 부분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